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항등식과 미정계수법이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등식하고 방정식이라는 애를 봅시다. 오늘 배울 건 사실 항정, 항등식인데 방정식을 이용하면 좀 더 항등식의 개념을 정확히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는 것부터 보면 방정식은 이런 식이었죠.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오. 그럼 x는 칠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x의 값에 특정 하나의 문자를, 숫자를 대입했을 때 성립하는 식을 방정식이다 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항등식은 무엇이냐? 특정 하나의 수, 특정한 수. 자, 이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항등식은 모든 수에 대해서 성립한다. 모든 수에 대해서 성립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예를 들어 엑스 마이너스 이는 x, 이엑스 플러스 오 빼기 x 플러스 칠이라는 식이 있다고 해봅시다. 이런 식이 있다면 사실 얘를 정리하면 사실 좌변하고 우변은 같은 식입니다. 즉, 이 식에는 x값에 어떤 것을 대입하더라도 항상 성립하게 됩니다. 이렇게 x값에 무엇을 대입해도 성립하게 되는 식을 항등식이다 라고 부릅니다. 주어진 식의 문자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성립하는 등식입니다. 자, 항등식이라는 말을 문제에서 바로 주면은 굉장히 좋지만 사실 문제에서 항등식이란 말을 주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대신에 어떤 표현들을 쓰냐면 모든 x에 대하여, 임의 x에 대하여, 이러한 표현들이 있으면 항등식이라고 말할 수 있고, x의 값에 관계없이 x가 어떤 값을 가지더라도 이런 표현들이 있으면 x에 관한 항등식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항등식이란 말이 없어도 이런 표현들이 있으면 아, 얘는 항등식을 이야기하는 것이구나 라고 알고 문제를 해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항등식의 성질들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항등식을 가지고 뭘 하는 거냐? 자, 먼저 에이엑스 플러스 비는 영이라는 식이 항등식이라고 해봅시다. 얘가 항등식. 그러면 이 식은 에이엑스 더하기 비는 영이라는 식은 x의 값에 무엇을 대입하더라도 항상 성립하는 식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x에 영을 대입하면 a 곱하기 영 더하기 b는 영 더하기 b고 b는 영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b가 영이고 그러면 에이엑스 더하기 b가 아니라 에이엑스가 영이라는 식이 항등식이 됩니다. a의, x에 이번엔 일을 대입하면 항등식은 x에 어떠한 값을 대입하더라도 항상 성립하죠. a 곱하기 일은 영, 즉 a는 영이라는 식이 나옵니다. 결국 b도 영이고 a는 영이라는 어, 다소 평범한 결과를 얻었죠. 자, 이게 그런데 항등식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자, 에이엑스 더하기 b가 영이라는 식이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면 a도 영이 되어야 되고 b도 영이 되어야 된다. 이거를 다르게 표현하면 내가 모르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식이 있습니다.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씨엑스 더하기 d라는 식이 있는데 이 식이 항등식입니다. 그러면 이 식이 항상 성립해야 됩니다. 어떠한 x를 대입하더라도. 자, 씨엑스와 d를 좌변으로 이항하면 동류항을 정리하면 에이 마이너스 씨의 x 더하기 비 마이너스 d는 영입니다. 여전히 항등식이고요. 앞에서 그런데 우리가 배운 바에 따르면 동그라미 x 더하기 네모가 영이 항등식이라면 동그라미도 영이고 네모도 영이어야 됩니다. 즉 a는 c가 돼야 되고 b는 d가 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어떠한 일 차식 두 개를 연결해 놓은 식이 항등식이라면 일 차항의 계수와 상수항은 언제나 같다라는 이러한 결론을 얻을 수 있죠. 똑같은 얘기로 이게 이 차식에서도 성립합니다. 살펴볼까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이라는 항등식이 존재한다고 합시다. 얘가 항등식이라면 x에 영을 넣 대입해도 성립할 테니 영, a 곱하기 영 더하기 b 곱하기 영 더하기 c는 영, c는 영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그러면 결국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가 영이라는 식이 항등식이었던 거고, 이번엔 여기에, 이번엔 여기에 다른 숫자를 대입해 보겠습니다. 일! 그러면 a 더하기 b는 영이 나옵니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a 마이너스 b는 영이라는 식이 나오고, 두 개의 식을 연립해서 더해주면 이에이는 영, a는 영, 빼주면 이비는 영, b는 영이라는 사실이 나옵니다. 결국 a, b, c가 모두 영이었던 거죠. 이 차식이, x에 관한 이 차식이 영이다 라는 항등식이 존재한다면 a, b, c 계수와 상수들이 모두 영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대문자로 쓸게요. 아까 적용했던 논리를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두 개의 이 차식으로 연결된 이러한 식이 항등식이다, x에 관한 항등식이라고 문제에서 알려줬다면 당연하게도 a는 대문자 A와 같고 b는 대문자 B와 같고 c는 대문자 C와 같다는 자, 이러한 결론에 이를 수 있게 됩니다. 자, 항등식이라는 말만 있다면 이러한 사실들을 우리가 바로바로 찾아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것은 일 차식, 이 차식 이렇게 하나의 문자에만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만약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가 영이라는 항등식이 존재한다고 해봅시다. 이러한 식이 항등식이라면 x, y에 모두 영을 대입하면 자, 모두 y, 영을 대입하면 a 곱하기 영 더하기 b 곱하기 영 더하기 c는 영이 됩니다. 그럼 결국 c가 영이라는 사실을 알아냈죠. 이번엔 x에 일, y에 영을 대입해 봅시다. 그러면 a 더하기 영 더하기 c도 영이었죠? 영이라는 사실 알아서 a가 영. 이번엔 xy에 영 콤마 일을 대입해 봅시다. 이렇게 대입하면 영 더하기 b 더하기 c는 영, c가 영이었으니 b가 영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결론은 어떻게 났느냐? 만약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가 영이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a도 영이고 b도 영이고 c도 영입니다. 즉 문자 두 개에 관한 x, y에 관한 항등식에서도 주어진 문자와 계수가 모두 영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걸 응용하면 아까랑 똑같은 걸 할 수 있겠죠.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이라는 식 대신에 이 자리에 또 다른 엑스와이에 관한 식을 이렇게 써 놓으면 당연히 이런 게 성립한다라는 겁니다. 항등식이란 말이 주어졌, 주어졌다고 하면 우리가 몰랐던 두 개의 식이 사실은 같은 식이다라는 많은 조건들, 일 차식 그리고 이 차식 그리고 문자가 두 개인 식까지 우리가 모두 항등식에서는, 항등식에서는 같은 식이다라는 사실을 밝혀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식에서 미지의 계수를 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마지막으로 배울 미정계수법이라는 겁니다. 자, 미정계수법이라는 거는 간단히 생각해보면 정해지지 않은 미지의, 미지의 계수를 정하는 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떠한 방법을 이용해서 방금 전에 배운 항등식의 성질들을 이용해서 항등식의 성질들을 이용해서 자, 미지의 계수를 찾아내는 방법입니다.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해서 수치 대입법과 계수 비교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수치대입법과 계수비교법은 사실 두 개 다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 뭐 누가 더 좋다 이런 게 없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이 문제를 푸시다가 판단하고 아, 이 방법이 더 편하겠다, 저 방법이 더 편하겠다 이렇게 찾아나가시는 거지 특별한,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수치대입법이라는 거는 항등식의 문자에 적당한 값을 찾아내서 적당한 값을 대입해서 개, 미지의 계수를 찾아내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엑스 마이너스 일 a 더하기 x 플러스 이 b는 육 엑스 플러스 팔이라는 식이 존재한다고 해봅시다. 자, 물론 자, 이러한 식을 수치 대입법으로 푼다면 대입하기 쉬운 숫자들이 보이죠. x에 일을 대입하면 여기 부분이 영이 될 테고 삼 비는 일을 대입하면 십사가 나옵니다. b는 삼분의 십사였네요. 마찬가지로 x에 이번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x 플러스 이 곱하기 b가 영이 되고 마이너스 삼 에이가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a는 삼분의 사. 이렇게 해서 몰라, 모르고 있던 a의 값과 b의 값을 찾았습니다. 계수비교법이라는 방법은 똑같은 문제로 적용시켜보면 이 식을 전개하면 ax, bx, a 더하기 b의 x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비가 육 엑스 플러스 팔입니다. 자, 항등식이라고 했으니까 x값의 계수인 육이 바로 a 플러스 b가 돼야 되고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비가 팔이 됩니다. 두 개를 연립하면 더하면 삼 비는 십사니까 똑같이 b는 삼분의 십사, b가 삼분의 십사니까 a 더하기 삼분의 십사는 육, a는 삼분의 사가 나오겠네요. 두 개의 결과가 일치하죠. 자, 이렇게 수치대입법과 계수비교법은 사용하는 방법이 다를 뿐 결국에는 같은 값을 찾아냅니다. 언제나 항등식이라는 조건만 있으면, x에 관한 항등식이라는 조건만 있으면 x에 아무 값이나 대입해봐도 대입해봐도 우리가 지금 여기선 일을 대입했고 여기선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도 성립한다라고 해서 다른 숫자를 대입했죠. 자, 이게 항등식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마찬가지로 계수비교법도 항등식이기 때문에 아, x의 계수와 x의 계수는 같아야 돼. 상수항과 상수항은 같아야 돼. 라고 문제를 적용해서 풀어낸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항등식과 미정계수법을 했는데 하나만 더 다뤄보도록 합시다. 무엇을 다룰 거냐면 여러분이 보고 앞으로 사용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항등식 중에 하나입니다. 자, 바로 나눗셈을 이용해서 나온 항등식입니다. 자, 우리가 a 나누기 b라는 a 나누기 음, 잠시만요. a 나누기 a 나누기 b를 사용하면 자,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온다고 배웠느냐? 자, a를 b로 나눈다면 몫이 나올 거고 그 결과 나머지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얘를 식으로 표현하면 a라는 값은 b 곱하기 q 더하기 나머지 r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대표적으로 우리가 다항식의 나눗셈을 이 방법을 적용하면 항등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x세제곱 더하기 자, 하나 띄워놓고 이 엑스 플러스 오라는 식이 있다고 해봅시다. 이 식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겠습니다. 그러면 x제곱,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오, 이번엔 플러스 x, x제곱 마이너스 x, 삼 엑스 플러스 오 플러스 삼, 삼 엑스 마이너스 삼, 팔. 자, 이렇게 나왔죠. 결과 나누는 수, 나눠지는 수, 나누는 수, 몫, 나머지입니다. 자, 문자로 좀 써볼게요. 자, 현재 상황은 x세제곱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오라는 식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 더하기 나머지 팔이라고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두 식은 나눗셈을 이용해서 나온 식이기 때문에 서로 같다라고 놓게 되는 순간 바로 항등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x값에 어떠한 값을 대입하더라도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항상 성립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다음에 나머지 정리나 뭐 이런 인수 정리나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항등식의 개념을 오늘 뭐 x에, x에 관한 항등식의 개념을 오늘 알았다면, 아, 이거를 사용해서 내가 어떤 것을 대입해도 상관없는 이유가 얘가 항등식이기 때문이다. 이걸만 머리에 담고 있으면 오늘 수업은 잘 들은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항등식의 표현들 그리고 항등식의 성질들, 대표적인 항등식으로 바로 이 나눗셈 모양이 있다는 것까지 기억하고 넘어갑시다. 고생하셨습니다.